바쁘세요?
어, 아니, 들어와.
네. 아까 나한테 했던 얘기 한번 해보세요.
아, 저는 변호사 재미있으려고 합니다.
그 얘기가 아니잖아 지금.
아, 저는 꼭 송무팀에서 일하고 싶습니다.
그래 그거. <laughs> 아 왜? 아니 좋은 팀들 다 마다하고 기업 송무도 아니고 개인 송무팀에 들어오려는 어떤 멋진 이유가 있을까요?
사람들은 여러 다른 색의 사랑을 해요. 이성애, 동성애, 모성애, 부성애, 치사랑, 형제애, 우정, 동료애, 인류애, 자기애. 그리고 그 사랑으로 상처도 받죠. 그리고 그 상처가 극에 달하면 소송을 생각해요. 극에 달한 상황에서 최후의 수단으로 법이 자신의 행복을, 행복할 권리를 지켜줄 거라고 생각하죠. 저는 그런 사람들을 대변하는 일을 하고 싶어요. 음. 재밌으니까? 음.
네.